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는 인천시 연수구의 청학동입니다. 인천 연수구에서 유명한 산책로로 알려진 청량산이 품고 있는 청학동 마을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나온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대문 앞이 바로 청량산 산책로가 시작하는 곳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숲으로 난 오솔길이 대문 앞 골목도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법 아름드리 큰 나무와 함께 깊은 산속에 온 듯한 청량감을 주는 청량산입니다. 산 정상 쪽으로 오솔길이 나 있고 청량산이 포란형으로 품고 있는 청학동 마을은 도심 속의 전원주택 마을처럼 청량산 푸른 숲과 함께 명당으로 자리 잡은 곳입니다. 주변의 주택들도 모두 전원주택풍으로 잘 지어져 있고요. 마주 보이는 문학산이 시원한 조망권을 제공해주고요. 널찍한 골목도로에 대문 앞 주차도 가능한 청학동에 소재한 단독주택 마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도 이 골목도로에 직접 접해 있고요. 지적도에 보이시는 것처럼 대지가 아주 널찍한 육십육 평과 지상 이 층의 건평이 사십 점 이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연화조와 경량 철골조 건물이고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의 중점경관관리구역 그리고 과밀억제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요. 가격이 아주 저렴한 가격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평당 육백팔십일만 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이고요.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셔도 널찍하게 쓰실 수 있는 육십육 평의 대지입니다. 지상 이 층으로 된 사십 점 이 평의 건물은 일 층이 삼십일 점 팔 평의 주택으로 사용 중이고요. 이 층도 팔 점 사 평으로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문학산에서 노적봉에 이르는 능선 아래에 숲속마을에 위치해 있고요. 청량산 조망권에 전망 좋은 청정마을 청학동입니다.
그리고 외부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면 역시 화장실이 딸린 원룸형 방이 하나 있고요. 전용 면적 팔 점 사 평이기 때문에 널찍한 평수입니다. 널찍한 주택가 도로에 접한 넉넉한 면적의 대지와 건평이 있고요. 근생시설로도 활용이 가능한 다목적 주택입니다. 대문 앞 주차도 가능하고 전원마을 분위기의 단독주택과 가든, 카페 등이 성업 중인 지역입니다. 제이 경인고속도로 문학 아이씨를 통하면 빠르게 접근할 수 있고요. 수인분당선 송도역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편리한 교통망이 갖춰진 지역입니다. 시세 대비하여 저렴한 급매 가격의 매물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인천시 연수구 숲속마을 청학동에 소재한 도심 속 전원주택 같은 급매 가격에 나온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